안녕하세요, 원스팜입니다. 요새 날이 너무 더워 힘드시죠? 여름은 우리 집 어항에게도 참 힘든 시간입니다. 물고기 키우시다 보면 특히 여름에 물이 잘 깨지고 갑자기 어항에서 막 하수구 썩은 냄새가 나거나 물고기가 갑자기 다 몰살하는 경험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분명히 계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맨날 상담하거든요. 오늘은 물고기가 왜 여름에 잘 죽는지, 어항이 왜 여름에 위험한지 그 원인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아보고 그럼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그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한수 전문 유튜브 채널 원스팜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먼저 여름에 물고기가 잘 죽고 어항관리가 어려운 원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한국의 여름은 한낮에 최고 34도 이상 올라가기도 하고 폭염기에는 37, 8도까지 올라가기도 하죠. 날이 더운 기간이 지속되면 수온도 그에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온이 올라가면 물고기들이 더워서 못 버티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대부분의 열대어들은 따뜻한 열대지방에서 왔기 때문에 높은 수온에 생각보다 잘 견디는 편입니다. 진짜 문제는 용존산소량입니다. 용존산소량은 쉽게 얘기해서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의 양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어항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용존산소량은 물의 다양한 요소와 함께 엄청나게 많은 상호작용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역할 두 가지만 설명드리면 물고기의 호흡과 여과 사이클의 관여입니다. 먼저 물고기들은 아가미를 통해 물속에서 호흡하고 산소를 체내에 유입시키죠. 그래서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의 양은 물고기들의 생존에 아주 급박한 필요 조건입니다. 두 번째는 질소 사이클의 관여인데 이게 더 중요합니다. 어항에서는 생물들의 활동에 따라서 24시간 암모니아가 발생합니다. 암모니아는 물고기들에게 치명적인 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질소 사이클에 의해서 빠르게 소모되어야 되는데요. 그 속도가 조금만 늦춰져도 물고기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하죠. 이 질소 사이클의 일꾼들인 호기성 박테리아가 빠르게 암모니아를 소모해줘야 되는데요. 이 박테리아들이 산소를 아주 많이 필요로 합니다. 산소량이 부족하면 박테리아들이 일을 빨리 하지 못하게 되고 그럼 잔류 암모니아들이 늘어나면서 물고기들이 죽게 되는 원리죠. 어항 물속 용존산소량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해되셨나요? 이 중요한 용존산소량을 실질적으로 결정짓는 요소가 바로 수온입니다. 여러분, 더운 여름철에 사이다를 밖에 두면 금세 김이 빠져버리는 거 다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산소도 마찬가지로 온도가 높으면 녹아들 수 있는 양이 대폭으로 줄어버립니다. 수면을 통해서 또 수초를 통해서 산소가 많이 유입될 수 있는 조건이어도 온도가 높은 물은 산소를 물속에 녹여내질 못합니다. 잠시 표를 보시겠습니다. 해당 표는 환경부에서 고시한 수온에 따른 용존산소량 포화 농도입니다. 포화 용존산소량이란 해당 온도에서 최대로 포함될 수 있는 산소량을 얘기하는데요. 아무리 산소를 많이 유입시켜도 이 온도에서는 최대 몇 밀리그램 per 리터밖에 용존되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표를 보시면 염분이 전혀 없는 순수 물에서 온도가 1도일 때 최대로 용존될 수 있는 산소는 리터당 14mg대입니다.
그리고 수온이 40도일 때 최대로 용존될 수 있는 산소량은 리터당 6mg, 수온에 따라 녹을 수 있는 양이 8mm나 차이가 나는 거죠. 이 데이터는 최대로 포함될 수 있는 산소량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용존 산소량은 40도의 수온에서 4mg, 심하면 3mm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가을, 봄까지 평균 6, 7mm였던 용존 산소량이 여름철 수온이 올라가면서 갑자기 떨어진다면 박테리아들의 활동량이 현격히 더디어지면서 암모니아 수치가 높아집니다. 암모니아, 암모늄은 또 이산화탄소와 용존산소량에 관여하면서 산소량을 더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어류가 호흡할 수 있는 산소량 이하로 떨어지게 되고 집단 폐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때는 환수도 답이 없습니다. 암모니아가 어항을 완전히 장악해서 생물이 살 수 없는 환경이 되고 집안 전체에 악취가 날 정도로 회복 불능 상태가 됩니다. 어항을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용존산소량은 물고기 생존과 암모니아 해소에 아주 중요한 요소이다. 그런데 수온이 높아지면 용존산소가 녹아드는데 한계가 생기게 되고 암모니아와 박테리아 간의 균형이 깨지면서 우리 어항을 완전히 망가뜨린다. 자, 여름에 수온 상승이 일어나면 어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건강한 여름을 날 수 있을까? 그 대처 방법이 중요하겠죠. 실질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 위주로 딱 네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온의 과도한 상승을 방지한다. 식상하지만 역시 에어컨이죠. 사람이 힘들면 어항도 힘들다는 생각을 가지고 27도에서 8도까지는 유지시켜주세요. 저는 많은 입문자분들에게 어항을 살아있는 생명체로 봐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집에 살고 있는 분이 더워서 좀 힘들다고 느끼면 딱 어항도 힘들어지는 타이밍이니까 에어컨, 선풍기, 저녁 환기 등으로 주거 실온을 낮춰주세요. 두 번째, 어항 자체의 수온을 낮춰준다. 여러 방법이 있지만 전기냉각기 이런 건 너무 비싸고 많이 쓰시는 방법으로 생수를 얼려 물에 띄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얼음 자체를 물속에 바로 넣으면 물고기들이 급격한 수온 변화에 놀랄 수 있으니까 한 70% 정도 차 있는 생수를 몇 개 얼려두시고 한 개 또는 두 개씩 어항에 띄워주는 방법입니다. 얼음이 녹으면서 시원한 생수병이 한나절 정도 시원함을 유지해주면서 수온을 한 3, 4도 정도 떨어뜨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급이량을 줄여준다. 할 수 있다면 개체수도 좀 줄여주면 좋아요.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여름은 박테리아와 암모니아의 싸움에서 박테리아가 불리한 환경입니다. 박테리아의 에너지원인 용존산소량이 줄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암모니아의 원재료를 좀 줄이는 일입니다. 사료 투입량을 타 계절에 비해서 한 50% 정도만 주거나 할 수 있다면 어항을 분항을 해서 어항당 개체수를 좀 줄여주시면 좋죠. 적어도 물고기 추가 입수는 하지 말아야 될 계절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어항 수위를 낮춰준다. 어항의 용존산소량을 최대로 밀어주기 위한 작전입니다. 산소가 물에 용존되는 거의 유일한 창구는 수표면입니다. 어항의 물 높이를 낮춰주면 물 양 대비 수표면은 상대적으로 늘어나는 효과가 생겨요. 전기 산소 발생기를 사용하는 것도 수표면을 흔들어서 늘려주는 역할이 가장 큽니다. 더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실온의 과도한 상승을 방지한다. 두 번째, 어항 자체의 수온을 낮춰준다. 생수병 얼린 거 올려두라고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급이량을 좀 줄여준다.
네 번째, 어항의 수위를 낮춰준다. 여름은 물생활하기 가장 힘든 계절입니다. 평소에 잘 관리되던 어항도 한 번 더 돌아봐야 되는 계절이고요. 좀 더 세심한 관찰이 필요해요. 네, 오늘은 여름철 물관리가 어려운 자세한 원인과 대처 요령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농부 여러분, 오늘도 계신 그곳에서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